완전히 이것도
저 달라고요.
패밀리 삼 호요.
아, 패밀리 삼 호짜리요?
아우, 춥고 힘들고 졸리다.
오늘은 광어 따기 때리러 왔습니다.
맞다.
조만간 뭐가 됐든 광어 펌핑하면 잘 떨어져요. 어, 광어가.
어? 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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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로 나한테로 배를.
좋아.
아유, 작아.
작아 작아.
놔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째 탈탈 거리더라.
놔주진 않아. 난 놔주진 않아. 난 놔주진 않는다.
오케이, 히트 광어 그냥.
뜰채 뜰채.
오, 파이팅!
오, 크다 크다 크다.
오,
오케이. 나이스.
와.
아, 밥을 먹여야 힘들을 쓰는구나 이거.
아, 그러니까 밥 너무
밥을 아침에 먹을 걸.
와우.
왔다. 왜 왜?
막 올라와.
핸드 깨졌어? 오, 씨.
오, 오,
에이, 새끼 광어야, 새끼 광어.
그래도 생선이야.
야, 그래도 한 마리, 어, 이, 이 바, 회는 먹을 수 있어.
그럼 그럼.
<laughs> 그럼 그럼.
안 되면 고서라도 먹어.
집게라고. 아우, 정말 낚시꾼 낚 집게가 있다마는 해야.
어휴, 아, 너무 작아.
뭐야, 촬영 중인데. 그래서
와, 이거는 집, 집게 진짜
와, 이뻐봐.
이빨 살벌해요.
좋다.
으, 깜짝이야.
와, 감사합니다.
풀침은 맞나 우리?
우와. 손가락에 피날까? 때가 물면?
피 나지?
아, 진짜?
어, 그게 줄 불러.
줄 부르고.
와.
와, 드디어.
어, 빠졌어?
와.
어, 빠뜨려졌어.
아,
아, 광어인데.
찍게, 찍게.
기다려, 기다려.
나 사진 찍을래.
알았어, 알았어.
<laughs>
응?
어, 힘쓴다. 천천히 하셔야죠. 배만 안 펴지면 돼. 뒤로, 낚싯대를 뒤로 싹, 오케이. 어쨌든 하나.
자, 요것만 하시고 들어갈게요. 한 번만 더 대보겠습니다.
간다고?
들어간대, 이제.
아.
오오오. 잡았다!
잡았어요?
네. 와.
통에다 담어. 다 우럭이네. 거기 뭐요? 뱀이 담아서.
와. 광어!
어, 여기 광어야. 뱀이 광어가 나오는구나. 어이, 사이즈도 좋아. 좋아, 좋아.
와. 잠깐만.
와, 얘가 물고 어초 감았었어요, 한번.
음, 음, 음. 아, 그럴 때 많아요.
네.
안 나오는데? 조금만 잘못 늦춰주면.
바로 감아버리네.
어, 밟지 마.
어, 사이즈 괜찮다.
사이즈 좋아. 살쪘어.
사이즈 좋아.